우리나라로 넘어오면은 이 보현산 천문대에 있는 일 점 팔 미터 망원경입니다. 밖에서 바라본 모습인데요. 별이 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죠. 일 점 팔 미터 망원경의 모습인데 이 망원경은 알게 모르게 여러분이 많이 보고 있습니다. 만원짜리 돈 뒷면에 있고요. 이 망원경은 사진은 제가 찍었습니다. 만원짜리 돈 뒤에 제 사진이 지금 들어있는 겁니다. 소백산 천문대의 모습입니다. 육십일 센티미터 망원경이 있는데요. 사십 년 이상 된 망원경입니다. 레몬산 천문대인데요. 여기는 일 미터 망원경을 우리가 설치해가지고 사용을 하는데, 실제로 이 망원경은 현재 사람이 아무도 없고 인터넷을 통해서 원격 관측을 합니다. 관측하는 시설 자체가 대전에 있고 대전에서 미국에 있는 망원경을 관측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망원경의 이점은 낮에 관측할 수 있다는 거죠. 지금 미국은 밤일 테니까 열심히 관측을 하고 있을 겁니다. 대덕 전파 천문대 망원경인데요. 우리 보는 건물 위에 가면은 둥그런 돔이 보입니다. 이 속에 이런 십사 미터 접시가 하나 들어 있습니다. 이 돔의 바깥측을 싸고 있는 이건 천으로 되어 있는데 전파를 잘 투과하는 천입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전파는 지금 우리 이 실내에서도 휴대폰에 신호가 잡히죠. 그것과 똑같습니다. 이것도 이걸 투과해서 전파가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게 특수한 재질의 그런 천이고요. 그 코팅되어 있는 그 재질도 전파가 잘 투과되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, 요 모양이, 요 모양이 삼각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모양들이 굉장히 많이 붙어 있는데 이게 같은 모양이 없습니다. 다 모양이 조금씩 다 다르게 만들어서 저 삼각형이 서로서로 영향을 줘서 간섭 현상을 안 일으키도록 특별하게 만들어진 그런 돔입니다. 이 망원경은 우리가 망원경이라고 표현도 하지만은 실제로는 안테나라고도 얘기하고 또는 둥그렇게 접시처럼 생겼다고 해서 접시라고도 표현을 합니다. 전파 망원경은 새로 이십일 미터짜리 세 대를 만들어서 울산과 서울과 제주도에 한 대씩 설치를 했습니다. 서울에는 연세대학교에 있고 제주도에는 탐라대학교라는 곳에 있는데요. 이것은 울산대학교에 있는 망원경의 모습입니다. 이십일 미터 되는 큰 접시이다 보니까 이걸 보관하기 위해서는 돔이 아주 커져야 되겠죠. 그래서 우리 돔을 안 만들고 그냥 바깥에 이렇게 놓는 그런 방식을 택했습니다. 그래서 이 망원경 세 대가 놓여있는 거리가 거의 한 오백 킬로미터 가까이 되는데요. 그러면은 이 세 대를 동시에 우리가 사용할 경우에 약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전파 망원경의 분해능을 얻습니다. 이 분해능은 한라산 꼭대기에서 서울에 있는 남산의 쌀알 하나를 볼 수 있는 분해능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이외에 우리나라의 망원경들은 국외에도 이렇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그 중에 뭐 제미니나 알마나 또 여기 또 제미니가 있고 이런데, 이런 것들은 우리가 운영에 직접적으로 참여하는 그런 망원경들이고요. 그 외에 뭐 레몬산 망원경이라든가 아울넷이라든가 우리가 관리하는 망원경들이 국외에 많이 있습니다.
지금 현존하는 세계적인 망원경들을 다 모아보면 이 한 장의 그림으로 표시할 수 있는데요. 우리가 참여하고 있는 이십오 미터 거대 마젤란 망원경의 모습인데, 이 망원경만 해도 거의 뭐 농구장 하나 크기 정도 되는 그런 망원경이죠. 그 위에 삼십 미터 망원경, 사십 미터 망원경 이런 게 만들어지고 있고, 그리고 요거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도 십 미터짜리 망원경이 있고요. 허비 어블리라고 하는 사람이 돈을 많이 내가지고 또 만든 에이치이티라고 하는 그런 망원경도 있고, 또 요 제미니 망원경, 켁 망원경 뭐 이런 것들, 지금 현존하는 망원경들을 모아보면 우리 지금 새로 만드는 이런 망원경 한 대 크기 정도 되죠. 이런 망원경들을 이만큼 모은 이런 망원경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옆에 보이는 이 큰 이 원은 백 미터짜리 망원경인데요. 이것도 계획만 했다가 지금은 취소가 됐고, 전파 망원경으로 치면은 여기 삼백 미터짜리 망원경, 또 중국에서 만든 오백 미터짜리 망원경이 여기 그림으로 살짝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망원경이 커지면은 어두운 천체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더 멀리 볼 수 있는 거고요. 우리는 또 이런 망원경이 커지면은 더 어두운 별에 대해서 별 무지개를 얻을 수 있고, 그러면 별의 특성과 별의 움직임을 우리가 연구를 할 수 있고, 그 별 주변에 행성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도 우리가 찾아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망원경이 커져야 더 어두운 것까지 갈 수 있고요. 그래서 크면 클수록 우리는 더 좋다는 게 이런 이유죠. 별의 움직임을 연구하다 보면은 우주의 팽창도 알게 되었고요. 또 미래에 우주가 어떻게 발전할지 이런 것들도 이런 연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더불어서 망원경이 커지면은 멀리 멀리 더 멀리 보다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우리는 점점점 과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를테면은 백억 년 떨어진 천체를 우리가 발견했다 그러면 그 빛은 백억 년 전에 출발해서 지금 도착했겠죠. 그럼 우리는 백억 년 전에 우주를 보는 모습입니다. 그걸 거꾸로 해석을 하면은 조금만 더 멀리 가면, 그죠? 우주가 새로 탄생하는 우주의 초기의 모습도 볼 수 있고, 그래서 이런 멀리 있는 천체들은 점점 점점 색깔이 붉어집니다. 자꾸 붉어지다 보니까 우주 초기의 모습을 우리가 보려고 하면은 거의 이제는 적외선이나 더 파장이 긴 마이크로파나 전파나 뭐 이런 데까지도 확대를 해서 관측을 해야 되는 그런 필요가 생기는 거죠. 그 천문학자들은 지금은 그냥 단순히 망원경을 만드는 수준에 그치질 않고 우주를 어떻게 이해를 할까, 이걸 바탕으로 해서 망원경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